그래도 나도 어떻게 보면 이게 기회다 생각하니까 좀 무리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열심히 하는 거지.
얘한테.
음. 무기 넣고, 강화?
낚싯대? 낚시? 낚시 먼저?
낚싯대 먼저?
<laughs> 왜 저는 포기하세요?
어, 강화 실패했어.
실패했어?
한 번 더?
일단 1, 2강까지는 붙으면 좋거든.
핫, 핫. 어, 세 번 다 실패했어.
다 날아갔어?
어, 돈이 빵원이 됐어.
기다려봐.
어?
강화석은 있어?
응, 강화석은 많이 있는데? 57개 있어.
강화할 때마다 얼마씩 들어?
한 개씩 들어.
아니, 그 골드.
10만 골드씩 들어.
10만?
응.
먹었어?
오, 감사합니다.
붙어야 된다. 붙어야 된다.
부담. 핫!
붙어야 된다.
아!
잘 자요, 빠빠이.
한 번 실패. 제발!
아니.
핫! 오!
됐어, 됐어?
1강, 1강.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봐.
아, 돈이 두 배로 든대.
하락은 안 하겠지. 모자라?
돈이랑 강화석이 두 배로 든대.
강화석도 모자라?
아니, 강화석은 있어.
강화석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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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10만원 모자라나? 그러면 20만원 모자라나?
10만 원 못 잘라.
10만원?
응.
A few moments later.
그러니까 아니 설마 하락하겠어.
35%? 핫!
하락하면 안 된다. <laughs>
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laughs> 돈 벌러 가자.
1강인가 그러면?
아, 1강.
일단 가자. 일단 가서 벌어서 다시 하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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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락 안 한 것만으로도 돼.
그래, 그래. 맞아, 맞아.
템 가지고 있는 거 있어? 엔더 상자에 다 넣어야 돼.
강화석이랑 경험치.
돈도 남은 거 있으면 엔더 상자에 다 넣고,
돈, 빵원 있어. 낚싯대 이거 하나만 들고 이제 가서 낚시하면 되는 거야?
낚싯대랑 알 해가지고 위에 장비 넣는 데다가 무기랑 낚싯대랑 다 넣었어?
무기 있긴 한데. 어, 이런 게 있네.
위에 제일 윗줄, 맨 윗줄에 넣어야 돼.
음. 아,
그래야 이거 안 떨어지거든?
아하. 어, 됐어.
됐어? 됐어?
응, 응.
오케이, 그러면은 갑시다. 올라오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됐다.
오,
여기를 마킹을 B를 누르고 낚시터라고 마킹을 해놔.
응,
나중에 찾아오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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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놨어.
그래서 이제 물 저거 한 데다가 던져서 낚시를 하면 되는 거야.
응. 켜.
그래서 빨간 색깔 물고기를 낚아야 돼.
빨간 색깔. 이름이 빨간색?
이따가 그 낚시터, 낚시 이거 파는데 알려줄게.
응, 응. 여기도 비 오면 낚시 잘 되고 그래?
내게 방향이 안 맞나?
왜? 나 지금까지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어. 바본가 봐.
<laughs> B 누르면서 눌려졌었나 보다.
아, 그랬었나 보다.
난 그래서 첫날에 나일이한테 빚 다 갚았거든, 낚시해가지고.
허호. 생각보다 금방 버나 보네.
낚시가 가격이 오르고 해가지고 갚기 좋아.
음. 나 안 낚여.
근데 낚시하면 좀 졸려.
아, 온다. 아, 그건 괜찮아. 원래 난 노가다 좋아해. 빨간색이 이름 빨간색 얘기하는 거지?
아니, 글자가 빨간색이야.
그러니까. 글씨가 빨간색인 애들.
뭐 어쨌거나 저거 해야 되니까.
음.
너무 저것만 하면, <laughs> 그래, 너무 바가는 노예고 그러면은 그렇잖아.
음, 재밌어?
그래도 저걸 해야지.
음, 음,
서버 들어왔는데. 나는 그래서 처음에 낚시해가지고 나일이한테 빚 갚고, 그 다음 날에도 낚시해서
음. 무기 사고.
저거 낚싯대 강화하고, 그러고 나서 무기 샀어.
오,
오, 호빵맨.
오, 호빵맨이다.
그거 비싼 거야.
이게 5만 원짜리인가?
5만 원짜리.
오, 이거 4개 먹어야 강화 한번 딸깍.
응응응. 진짜 낚시 원툴로 800만 원까지 모으는 사람도 있더라.
아, 와, 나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그래도 무기 있으니까 그거 무기 하면서 고블린 잡다가 하면 될 듯?
음, 사냥 많이 좋아졌나 보네.
쿠롬님도 여기 있고, 쿠롬님도 알지 않아?
크로미도 알지. 근데 신기한 게 처음에는 밈냐가 초대해준다 해가지고 아 들어와야지 했는데 이미 나일이랑 거기 길드 회장님이 월요화랑님이고 <laughs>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기했어.
쿠롬님도 여기, 어어. 그러니까. 아니, 다 아는, 맞아, 아는 분 많은 게 좋아.
그래도 원신을 꽤 오래 썼어가지고. 어,
아무것도 모르는데 던져지면 <laughs> 정말 힘들다고.
맞아. 어, 때려지네.
아야,
미안. <laughs> 그 칼 내려놓고 <laughs> 말하면 안 될까?
큰일 났다, 나.
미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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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되지? 왜 물고기 못 주지? 아, 됐다, 됐다.
어, 빵이다. 아이, 줘도 되는 거야?
됐다. 걔네가 빨간색이야. 나머진 다 혈짜리여가지고.
고마워.
로비에서 봐용.
네.
이거 물고기 파는 거 알려줄게. 좌회전하면은 쭉 직진하면은
음.
여기 있어. 낚시꾼.
오, 그러네.
안녕.
응.
너 귀엽다.
그래가지고 얘 누르면 이제 그림 맞추기 하면 돼.
다 팔았어.
오,
다 팔았어?
아,
통했어, 통했어.
그리고 돈을 U를 눌러서
음,
잠깐만, 개구라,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잘 안 들려?
소지금이 이거를 숫자로 내 코인으로 만들어가지고 안에 넣어놔.
음. 나 돈 있어. 살 수 있어. 세 개 다.
세 개 다 살 수 있어?
어, 사?
어. 일단 방어구 그냥 강화 안 하고 일단 입고 있다가 나중에 10레벨 넘어가서 넘어갈 때 그때 1강씩 해주면 좋아.
음, 오케이.
이제 방어 저것도 있고 스킬도 쓸 수 있으니까 잘 피 잘 채워가면서 해.
음, 음. 고마워.
잠시만.
알려줘서.
그랭 그랭.